슈퍼카보다 형님? 슈퍼카를 넘어선 성능과 스펙을 자랑하는 차가 있습니다. 하이퍼카라고 불리죠. 신사동 가로수길 카페에 앉아있으면 웬만한 슈퍼카 한 대쯤은 하루에 하나씩 볼 수 있다 하는데 슈퍼카의 윗급인 이 형님들은 어디서도 마주하기가 쉽지는 않은 귀한 몸들이에요. 대표적인 예로 스웨덴의 슈퍼카 브랜드 코닉세그가 있죠. 코닉세그 제스코는 그 중에서도 나름 특별한데요. 제스코가 코닉세그 브랜드사의 대표인 크리스티안 본 코닉세그의 아버지 이름이에요. 대표가 아버지한테 고마운 마음을 전달하고자 만든 하이퍼카로 알려졌죠. 이천십구 년 삼월에 제네바 모터쇼에서 처음 공개되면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미드십 오 점 영 리터에 팔 기통 트윈 터보 엔진이 장착됐는데 최고 출력이 무려 천육백 마력! 스펙도 어마어마한데 가격도 어마어마합니다. 한화로는 대략 삼, 사십억? 자, 그런데 이 차를 자기가 구입했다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아니, 그걸 또 구입했다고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올렸어요. 근데 영상 조회수가 무려 사백육십육만 회! 허, 좋겠다. 코닉세그 사야 되나? 아무튼 뜨거운 반응에 너무너무 신이 났던 걸까요? 이 남자 자신의 엠알하면서 또 다른 차를 공개하기에 이르는데요. 팔 점 영 리터에 무려 십육 기통 엔진이 장착되고 거기에 터보가 네 개나 붙어서 양산차로는 처음으로 시속 사백 킬로미터를 넘겨서 시속 사백칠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는 부가티 베이론도 보여주고요. 거기에 졸긴 뭘 졸아! 절대 졸 수가 없는 스펙을 가진 이탈리아의 신형 하이퍼카죠. 파가니 존다. 또 <laughs> 자기 엠알하며 보여주네요. 이 차를 다 가지고 있다는 이 놀라운 남자, 부자인 건 알겠는데 대체 뭐 하는 사람일까요? 바로 일본의 대표 온라인 쇼핑몰 조조타운의 창립자 maezawa yusaka예요. 장난감 수집하듯 슈퍼카를 모으면서 전용 제트키를 타고 다닌다는 이 남자, 최근 직접 자동차 한 대를 제작 주문 요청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그의 연락을 받고 흔쾌히 수락한 브랜드 롤스로이스예요. 영국에서 시작된 전형적인 귀족 고급차죠. 갑부, 억만장자, 롤스로이스, 뭐 그다지 낯설지 않은 루트인데요. 여기다가 한 군데 더 연락을 한 거예요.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명품백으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프랑스의 명품 브랜드 에르메스예요. 롤스로이스랑 에르메스를 둘 다 좋아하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두 명품 브랜드가 힘을 합쳐서 오직 자신만을 위한 자동차를 만들어주기를 바랬던 거죠. 욕심쟁이 우후후. 짜장면이랑 짬뽕을 좋아하니까 짬짜면을 만들어주세요, 이런 건데요. 어쨌든 그의 주문에 힘입어 이 세상에 전 세계에 단 한 대밖에 없는 차가 나오게 됩니다. 이름하여 롤스로이스의 비스포크 팬텀입니다. 팬텀은 롤스로이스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전장만 육 점 일 미터예요. 미니버스와도 비슷한 크기인데요. 지 구십이나 S클래스 같은 대형 세단을 미니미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웅장함이 돋보이죠. 색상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데 롤스로이스의 이전에 안 썼던 색이거든요. 일본의 전통 도자기에서 그 색을 따왔다고 해요. 올리브 그린이라는 녹색 컬러와 아래쪽엔 크림 베이지색이 쫙 들어갔는데 참 오묘하니 예쁘네요. 아니 근데 이거 약간 거꾸로 뒤집어 놓으면 그 말차 라떼 위에 크림 올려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같지 않아요? 실내도 고급스러워요. 핵심은 가죽입니다. 사실 에르메스 하면 켈리백, 뭐 버킨백 등등해서 최고급 가죽 가방으로 유명하잖아요. 자그마한 가방인데 천만 원이 막 훌쩍 넘는 내 가방 눈 감아. 그 고급 가죽들을 스티어링 휠, 뭐 센터 콘솔 등등 손 닿는 모든 곳에 적용을 시켰어요. 두 가죽장인 브랜드가 만났다는 걸 알리는 문구도 글로브 박스 위에 이렇게 새겨지고요. 바닥에도 롤스로이스에 들어가는 양털 카페트가 깔립니다. 무엇보다 저 말, 에르메스 브랜드의 상징이 말이에요. 에르메스가 원래 귀족들이 타는 말의 안장 가죽을 만들던 회사였거든요. 그 말을 부드럽게 감싸는 마구를 표현한 작품이 대시보드 갤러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실내 곳곳엔 호두나무 소재가 적용이 되면서 견고하면서도 따스한 분위기를 풍기고요. 스피커부에도 이렇게 우드 모양으로 다 되어 있네요. 실제로 실내에 앉아보면 느낌이 어떨까? 뭔가 그냥 그 따뜻한 자연 속에 있는 것처럼 눈과 몸과 마음이 막 다 편안해질 것 같은 인상을 줍니다. 사실 각 분야의 최고에 서 있는 두 브랜드가 하나의 작품을 이렇게 만든다는 거 흔치는 않은 일입니다. 두 브랜드가 자동차 브랜드 그리고 명품백 브랜드로 이렇게 동떨어져 보이잖아요. 근데 뚜렷한 공통점도 있어요. 바로 craftsmanship, 즉 장인 정신을 기반으로 제품을 생산하는 브랜드란 점입니다. 롤스로이스는 차를 한 땀 한 땀 수제작으로 제작하는 브랜드죠. 주문하는 사람의 취향과 특성에 맞춰서 선택이 완전히 자유롭게 가능하다는 거죠. 에르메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롤스로이스처럼 모든 제품이 백 퍼센트 수제작으로 만들어져요. 켈리백 같은 가방을 보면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정교한 스티치 라인이 눈에 띕니다. 우리가 흔히 장인 정신이라고 하면 한 분야에 정통한 사람을 단순하게 뜻하지만요. 편법이나 술수를 쓰지 않고 온 힘을 다해서 무언가를 제대로 만들어내는 그런 정신을 의미하기도 하죠. 사실 이 maezawa는 본인 자체가 장인 정신을 추구한 삶으로 성공을 일군 케이스 같아요. 이 maezawa yusaka 천구백칠십오 년생으로 꽤 젊은 사업가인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금수저는 아니에요. 전형적인 자수성가형 인물입니다. 아주 평범한 회사원 가정의 장남으로 태어났고요. 공부에도 별 뜻이 없었다고 해요. 근데 음악을 엄청 좋아한 거예요. 그래서 밴드 드러머로 활동하기도 하고 대학은 들어가지 않고 고졸 출신으로 미국의 음악 유학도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때도 유학 비용이 없어서 공사장에서 막노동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 그 비용을 충당했다고 알려지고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밴드 활동을 이어가다가 해외 음반 통신 판매업을 하게 되고 거기서 또 자기가 좋아하는 패션 사업을 하게 되면서 지금은 연매출 일조 원을 넘는 패션 회사를 창립한 거죠. 실제로 maezawa가 한 경제지와 한 인터뷰를 보면요. 본인은 회사를 이익 창출의 수단으로 차린 게 아니라 그냥 좋아하는 일을 추구하다 보니까 지금의 자리까지 갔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좌우명을 물어봤더니 좋아하는 일을 철저히 추구하라 라고 하기도 합니다. 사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 알고 그 자기가 아는 좋아하는 일에 온 신경을 기울이는 거, 이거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거 자체가 실은 누구나 쉽게 넘볼 수 없는 장인 정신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이기도 하죠. 자기가 좋아하는 최고의 양 브랜드사에게 직접 콜라보를 요청하면서 실제로 세상에 없던 자동차가 만들어지게끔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힘도 사실 maezawa가 추구하는 좋아하는 것에 따르는 장인 정신이 기반이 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무엇이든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에 진심을 다해 계속 추구하고 좋아한다면 maezawa처럼 뭐 억만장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떤 방식으로든 의미 있는 또 새로운 것을 창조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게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세상에서 오직 한 대뿐인 롤스로이스와 에르메스가 만나 제작된 비스포크 팬텀에 대한 어, 숨은 뒷이야기들 좀 전해드리면서 제가 가진 짧은 생각도 나누고 싶었습니다. 저는 또 알고 보면 무지무지 흥미진진한 재미난 자동차 스토리 들고 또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러니까 차봤어용을 구독하는 것도 장인 정신이라니까. 진짜라니까. 진짜야. 아!